NeoLIVE R2는 포토샵과 같은 비디오 layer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장비입니다. 가장 아래쪽에는 background layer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main layer가 되는 B layer가 존재하며 가장 위에는 PIP 효과로 주로 사용되는 A layer가 위치하게 됩니다. 각각의 layer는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A layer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현재 A layer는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B layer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현재 B layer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장비의 메인 버튼 5번이나 6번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background layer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5번이나 6번 버튼 모두가 꺼져 있으면 background layer는 비활성화된 상태입니다. A 버튼이 꺼진 상태는 A layer가 비활성화된 상태입니다. B layer까지 한 번 더 눌러서 꺼져 있으면 B layer까지 모두 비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background를 켜게 되면 background layer가 활성화가 되고 B 버튼을 누르게 되면 B layer가 활성화가 되고 A 버튼까지 누르게 되면 A layer까지 모두 3개의 layer가 활성화되게 됩니다. NeoLIVE R2는 이런 식으로 background layer, B layer, A layer의 3개의 layer를 가지고 있는 1번 채널과 2번 채널로 구성이 됩니다. 사용자는 1번과 2번 채널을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1번, 2번 채널은 각각 PGM과 preview로 지정되어 사용됩니다. 모든 편집은 preview 상태에서만 작업이 가능합니다. PGM으로 나가고 있는 영상은 편집하실 수 없습니다. 현재 preview로 지정된 채널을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이 1번 채널인지 2번 채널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 PIP를 사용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A 버튼은 꺼진 채로 놓아둡니다. 그리고 main layer가 되는 B layer를 사용하기 위해 B 버튼을 눌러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B 버튼이 깜빡거리는 상태는 현재 B 버튼에 내가 원하는 소스를 지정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B 버튼이 깜빡거리는 동안 해당되는 소스인 HDMI 1번, 2번, 3번, 4번을 선택해서 B layer의 종류를 골라줄 수 있습니다. B layer의 소스가 지정되었으면 장비에 있는 auto 버튼이나 T바를 이용해서 preview 채널과 PGM 채널을 바꿔줍니다. 우리가 작업했던 preview 채널의 B layer가 PGM으로 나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PGM이었던 채널은 이제 preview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preview 채널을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B 버튼이 깜빡거리고 있으니까 main layer가 되는 B layer의 소스를 다시 선택해 주실 수가 있고요. preview의 소스가 선택되었다면 auto 버튼을 누르거나 T바를 이용해서 preview와 PGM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위처의 사용을 위해서는 항상 B layer 혼자 켜져 있는지 그리고 B layer가 깜빡거리고 있는 상태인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B layer 활성화, 원하는 소스 선택, 화면 전환, 다시 preview의 B layer 활성화, 원하는 소스 선택, 화면 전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소스를 PGM으로 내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